안녕하세요. 모던 애자일팀의 제쌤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엠에스더블유를 활용, 활용해서 이제 로그인 기능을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전에 저희가 이 에이피아이 점 테스트라는 endpoint를 가지고 이제 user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반환하는 어, handler를 하나 만들었고, 요거를 이제 로그인 점 제이에스 파일 안에서 fetch 요청을 통해서 어, 불러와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찍혔고요. 저희는 이거랑 동일한 형태를 사용해서 이제 로그인 기능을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ock service worker에 에이치티티피 그다음 post 요청으로 로그인이라는 endpoint 이름으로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인자값으로는 이제 실제 어, 구현될 기능을 넣을 거고요. 이제 저희와 위에와 동일하게 우선 진행을 할 건데, 이제 위에서 보면은 이 JSON 뒤에 들어오는 값이 배열입니다. 근데 이 배열 값이 지금처럼 하나만 있으면 괜찮지만 무수히 많은 값이 있다면은 이 JSON 뒤에 값을 넣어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따로 한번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const 어, db data라는 이름의 배열로 하나 만들어 줄 거고요. 이 안에 이제 저희가 미리 만들어 놨던 어, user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넣어 줄 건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데이터베이스에는 하나의 값만 존재하지 않고 무쇠, 무수한 어, 데이터 값이 준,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거를 조금이나마 조금 한번 경험해 보기 위해 이런 식으로 세 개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패스워드도 이로 바꾸고 삼으로 바꾸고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JSON 안에 있는 데이터 값을 이제 db data라고 이름을 지어주면은 로그인 버튼을 눌렀을 때 세 개의 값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JSON 안에 들어가는 값이 이 배열 형태로 들어간다는 건 동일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적어줘도 값이 동일하게 나오는 거고요. 이, 이거를 이제 여기 안에서 그대로 썼을 때도 아마 동일하게 나오겠죠. 보면은 디비 점 제이슨 하고 로그인 점 제이에스로 가서 이제 여기서 로그인 그 다음에 post 요청 이렇게 하면은 로그인 버튼을 눌렀을 때 동일하게 나옵니다. 이제 로그인 기능을 구현할 때, 아, 로그인 기능이 이게 끝이 아니라 이제 로그인 기능 같은 경우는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받은 다음에 그 아이디 패스워드를 어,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값과 비교를 하고 성공했으면은 성공했다, 실패했으면 실패했다라는 값을 보내줄 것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구현을 해볼 건데요. 먼저 이제 frontend에서 backend 단으로 이제 엠에스더블유로 보내는 어, 값이 있겠죠. 그 값을 받기 위해서 이제 request라는 어, 파라미터 값을 사용할 건데 이게 엠에스더블유에서 제공하는 기능이라서 그냥 그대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는 이제 const login data라는 이름으로 하나 변수를 선언해 줄 거고요. 여기 안에 이제 request request 점 json, 결국 네트워크 통신 자체는 JSON 형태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도 똑같이 제이슨으로 한번 받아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 로그인 기능을 구현할 때 then을 썼다면은 이제 여기서는 async await 문법을 쓸 겁니다. async await은 이제 promise 객체가 어, 성공 여부를 어, 판단해서 그걸 알려줄 때까지 어, await 기다렸다가 해당 코드를 실행시켜라 라는 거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건 조금 어려운 내용이기 때문에 어, 자세한 내용은 좀 더 찾아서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JSON 형태의 request 값을 어, 로그인 데이터에 담았고요. 그럼 이 로그인 데이터와 실제 저희가 디비에 저장된 어, 데이터 값을 비교를 해야 되겠죠. 원래 같은 경우에는 에스큐엘문을 사용해서 디비에 있는 데이터 값을 어, 가져와서 이제 판단을 시킬 텐데 저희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자바스크립트 내에서 제공하는 method를 사용할 겁니다. 먼저 const 어, 이제 success라는 이름으로 한번 변수를 지어줄 거고요. 여기 안에는 이제 디비 닷 데이터에서 find method를 사용해서 데이터를 찾아줄 겁니다. 이 안에는 이제 이 find method는 이 db db 데이터를 순회하면서 이 안에 데이터들이 각각 하나씩 들어가고 이 데이터 값을 비교해서 어, 리턴하는 어, method입니다. 그래서 요, 여기 안에서 유아이디와 request에서 받은 로그인 데이터겠죠. 로그인 데이터에서 받은 유아이디가 같고 데이터의 패스워드가 로그인 데이터베이스의 패스워드와 같다면 이 success라는 변수의 값을 저장해라. 하나의 값을 찾아서 저장해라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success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success. 추가적으로 두 번째 인자값으로 객체를 전달할 수 있는데 어, 여러 가지 형태의 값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공부를 하면서 차차 알아갈 거고요. 지금 제가 적은 거는 이제 이 success가 들어왔을 때 state를 어, 성공으로 해라 라는 거를 의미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그냥 누르면은 아마 에러가 날 겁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지금 로그인 닷 제이에스에는 post 요청으로 이제 정확하게 endpoint를 지정해서 보내고 있지만 필요한 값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제 handler에서 저희가 지정해 주었던 request 값인데 이 request 값은 body에 담아서 보낼 수 있습니다. body.
네, body에 이제 저희가 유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담아서 보내야 되는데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트워크 통신은 JSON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제이슨을 데이터를 한번 감싸줘야 되는데 저희가 예전에 미리 선언해놨던 이 request라는 변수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json.stringify 한 다음에 이 원래는 뭐 이런 식으로 원래 전달을 해도 되지만 이게 아니라 그냥 요거 변수값 하나만 전달하면 되겠죠. 이렇게 전달을 해주면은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JSON 형태로 감싸져서 어, backend에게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request를 받아서 async await를 통해서 이 제이슨을 어, 풀어내겠죠. 그러면은 이 find method를 통해서 값을 찾고 성공했다면 성공 여부를 날려줄 겁니다. 아, 로그인 버튼 눌러볼까요? 그러면은 우선 성공이 뜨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데이터 값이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body 값에 아무것도 전달을 안 해주죠. 그래서 여기 안에 이제 uid 일, UI pass 일 이렇게 찍어주고 로그인 버튼을 눌러보면 정확하게 나옵니다. 이백 번이 뜨죠. 한번 이번에는 없는 값을 넣어볼게요. 사랑 사로 바꿔보겠습니다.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뭐 이상한 syntax 에러가 뜨는데 엠에스더블유에서는 이제 이백 번 에러를 이백 번을 띄워줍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이제 handler에는 어 이제 성공 여부에 대한 return 값만 주었지 이제 에러에 대한 return 값은 안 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이거에 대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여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